선생님 손에서
짝짝짝 짝짝짝. 자, 우리 친구들 동화 보고 싶었어요? 네. 그러면 떠들지 않고 볼 수 있어요? 네. 누가 볼까요? 짠! 자, 포도를 아주 좋아하는 여우가 있었습니다. 여우가 소리 맘대로 했는데. 자, 포도를 아주 좋아하는 여우가 있었어요. 하루는 여우가 포도밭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욕심 많은 여우는 포도가 너무나 먹고 싶었어요. 하지만 포도밭의 울타리가 너무 높아서 올라갈 수가 없었어요.
아유, 정말 맛있게 생겼는데 어떻게 해야 저 포도를 먹을 수 있지, 얘들아? 어떻게 하면 먹을 수 있어? 야, 너희들 알고 있지? 그치? 그렇지! 울타리가 높으니 넘어갈 수도 없고 이런 땅을 팔 수도 없고 어떻게 하면 좋아, 얘들아? 응.
여우는 포도를 먹어야겠다는
무서워, 조용해봐. 내가 가르쳐줄게, 내가 가르쳐줄게. 괜찮아, 괜찮아.
자, 여우는 포도를 먹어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계획을 짜내던 여우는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옳지! 저 울타리 사이로 들어갈 수 있는 만큼 몸이 작아지면 되겠구나. 그치, 얘들아? 몸이 작아지면 저기 울타리 사이로 들어갈 수 있잖아. 그치?
여우는 그때부터 굶기 시작했습니다. 지나가던 친구들이 여우가 아무것도 먹지 않자 이상해서 물어보았습니다. 여우야, 너는 요즘 왜 먹지도 않고 놀지도 않고 가만히 있는겨? 여우는 자신의 계획을 숨기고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조용해, 얘들아. 응, 나 진짜 배탈 났어, 배탈. 그래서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어. 아구 배야, 아구 배야. 아구 배야, 아구 배야.
여우가 너무 기운 없는 소리로 얘기했기 때문에 동물 친구들은 그대로 믿었습니다. 여우야, 그렇게 아프면 병원 가보지 그러니. 병원 가서 진찰 받고 약 먹으면 금방 나을 텐데. 병원에 가면 들통날 것이 뻔했기 때문에 여우는 다른 핑계를 댔습니다.
어제 있잖아, 병원에 가서 약 받았어. 의사 선생님께서 한 사흘만 굶으면서 약 먹으면 다 낫는데, 아, 야, 이제 나 기운도 없고 배도 고파서 나 있잖아, 피곤해서 들어갈래. 나 들어갈래, 얘들아. 안녕.
여우는 친구들의 눈을 피해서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하루, 이틀, 사흘을 굶자 드디어 울타리 사이로 들어갈 만큼 여우 몸이 홀쭉해졌습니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이제 저 울타리 사이로 들어갈 수 있겠구나.
들어가나 볼까요? 어디 갔어? 슉! 우와! 다이어트 성공했네요. 여우는 홀쭉해진 몸으로 울타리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울타리 안에 들어간 여우는 포도를 실컷 먹었습니다. 원래 포도를 좋아하는 데다가 배가 고팠었기 때문에 여우는 배불리 먹을 만큼 먹고 또 먹었습니다.
<laughs> 정말 맛있다. 살을 굶어서 그런지 더 맛있구나. 어렵게 들어왔으니까 실컷 먹고 나와야지. <laughs> 아우 맛있어. 아우 맛있어. 아우 맛있어라.
여우는 포도밭을 가꾸느라 고생한 포도밭 주인의 마음을 생각지도 않고 그 포도가 마치 자기 것이냐 먹고 또 먹었습니다. 질릴 만큼 포도를 먹고 난 여우는 배를 두드리며 행복했지요.
이야, 정말 정말 맛있었다. 이렇게 맛있는 포도를 맨날 맨날 매일매일 먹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다 문득 주인이 오기 전에 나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울타리 앞에 선 여우가 깜짝 놀랐습니다. 포도를 너무 많이 먹어 몸이 뚱뚱해진 여우는 울타리 사이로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걸 어쩌면 좋지? 얘들아, 이거 어쩌면 좋아? 정말 큰일인걸? 주인이 오기라도 하면 어쩌나? 포도밭을 다 망가뜨려 놨는데 나 이제 죽었다, 죽었어. 아, 어쩌지?
여우는 나갈 방법을 생각하고 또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방법은 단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은 들어올 때처럼 몸이 홀쭉해지도록 굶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아, 정말 아깝고 억울하다. 응? 이렇게 맛있는 포도를 먹었는데 다시 살을 빼느라 굶어야 하다니. 아까워. 어떡해.
여우는 다시 굶기 시작했습니다.
앉아, 앉아, 앉아. 여기 앉아. 빨리 앉아.
<laughs> 눈앞에 있는 포도를 보고 굶으려니 눈물이 나올 지경이었습니다.
여기 앉아, 빨리.
하루, 이틀, 3일을 굶자 여우는 다시 들어올 때처럼 홀쭉해졌습니다.
잊어먹었어요, 선생님. 여우야, 너 잊어먹었구나.
아, 홀쭉해진 <laughs> 포도밭에 들어가서 좋아했던 포도를 배불리 먹은 보람도 없이 여우는 다시 홀쭉해진 몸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떡할래, 너?
나 참, 포도밭에 들어가기 전에도 사흘 굶어 배가 고팠는데 또 나올 때도 또 배가 고프긴 마찬가지네.
에휴, 바보. 아유, 이 바보 멍청이. 아유, 어떡하나?
배고픈 여우는 한숨을 쉬며 욕심낸 것을 후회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남의 것을 탐내지 말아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자, 지도리가 물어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남의 거 욕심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십계명에 뭐라고 되어 있는지 아는 친구 손 들어봐요.
저요, 저요.
저기 욕심 많은 여우 대답해봐요.
저요. 저 몰라요. 잊어버렸어요.
바보예요. 아는 친구 손 들어봐요.
바보예요.
말해봐요. 아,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고 했지요.
네.
자, 우리 친구들도 말씀대로 사는 믿음의 복된 친구들 되세요.
네.
안녕.
안녕.